경애하는 최고 용도자 김정은 동지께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에서 편지를 드렸습니다. 편지는 오늘 우리들은 조국 인민들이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3차 전원회에서 제시하신 전략적 노선을 높이 받들고 혁명의 새로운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총공격전을 과감히 벌려나가고 있는 격동적인 시기에 역사적인 6.15 공동선언 발표 18돌을 뜻깊게 기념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 뜻깊은 날을 맞이하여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와 전체 재중조선인들은 역사적인 평양 상봉을 마련하시고 6.15 북남 공동선언을 발표하시어 온 민족에게 자주통일의 대강을 안겨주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 가장 숭고한 경의를 드리며 절세위인들의 애국염원을 받들어 조국 땅 위에 강성번영의 전성기를 수놓아가시는 경애하는 최고 용도자 김정은 원수님께 삼가 최대의 영광과 가장 뜨거운 인사를 드린다고 지적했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 장장 반세기를 넘긴 민족 분열의 고통을 그토록 가슴 아파하시며 조국 통일 3대 훈장을 마련하여 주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의 통일 유훈을 받들어 역사적인 평양 상봉을 마련하시고 6.15 북남 공동선언을 발표하신 것은 전 세계를 끝없이 경탄시키고 민족의 앞길에 조국 통일의 새 전기를 펼친 민족사적 업적으로 오늘도 찬연의 빛을 뿌리고 있다고 하면서 편지는 위대한 대원수님들께서 지니셨던 애족 애민의 통일 염원을 실현하는 것을 자신의 숭고한 사명으로 간직하신 백두의 천출명장이시며 조국 통일의 구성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께서 이 세상 그 어느 정치가도 견줄 수 없는 비범 특출한 정치 실력으로 두 차례의 북남순회 회담을 마련하시고 자주통일과 평화번영의 리정표인 판문점 선언을 안겨주시어 지금 온 결의는 크나큰 감격과 환희로 설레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전 세계의 비상한 관심과 기대 속에 역사상 처음으로 조미순회 회담을 마련하시어 조선반도와 행성의 평화와 안전을 믿음직하게 수호해 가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절세 위인상에 접한 전세계 인류의 매혹과 찬탄 흠모의 열기는 온 지구촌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고 강조하면서 편지는 경애하는 원수님을 민족의 위대한 태양으로 높이 모신 끝없는 민족적 긍지와 자부심이 넘쳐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을 고수 이행하기 위한 투쟁을 줄기차게 벌려나갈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와 전체 재중조선인들의 결의를 피력했습니다.
삼지연군 꾸리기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낸 소식에 의하면 당중앙위원회 4월 전원회의 결정관철에 떨쳐나선 216사단 922 건설여단 평안북도 연대의 돌격대원들이 맡은 살림집과 공공건물 건설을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이곳 연대에서는 돌격대원들의 정신력을 총폭발시키기 위한 화선식 정치사업을 힘있게 벌리는 한편 륜전 기재들의 가동률을 높이고 철근 조립과 혼합물 보장, 다짐을 비롯한 모든 작업을 입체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이천 군민발전소 건설을 힘있게 다그치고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4월 전원회의 결정관철에 한사람같이 떨쳐나선 도안의 일꾼들과 건설자들은 혼합물 보장을 앞세우고 타입공법의 요구를 철저히 지키면서 온제 콘크리트 치기 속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장마철 전후로 가배설 공사를 완성하고 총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탐사대대가 이 시추굴주를 확보에 앞서주고 연두평수력 발전 건설 사업에서는 호락기 차와 이 중앙혼합장, 임시혼합장 이 설비 가동률을 최대한 높여서 하루에 콘크리트 타입을 300방 이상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틀 조립과 철근 조립, 공기 다짐, 진동을 책임적으로 해요. 온제 안정성을 확고히 담보하고 있습니다.
경제건설에 총력을 집중할 때 대한 당의 전략적 노선 관철 투쟁에 한사람같이 떨쳐나선 김종숙 평양 방직공장에서 인민경제계획 완수자 대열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증산 경쟁의 열풍 속에 견방종합직장 직포공 한명희, 신은별 동무들을 비롯한 4명의 혁신자들이 다추 다기대 운동을 힘있게 벌려서 2년분 인민경제계획을 완수했으며 그들의 뒤를 따라 수십 명의 노동자들이 연간계획 완수자 대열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지금 공장에서는 이들의 모범을 적극 일반화하면서 공화국 창건 70돌을 높은 생산 성과로 빛내기 위한 생산 돌격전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더 많은 나무모를 생산해서 나라의 산림조성과 복구에 참답게 이바지할 일념을 안고 운산군 산림경영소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나무모 비배관리를 깐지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나무모 밭들의 김을 말끔히 매는 한편 병해충 피해막이 대책을 철저히 세우고 물도 충분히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나무모 밭들이 해가림바를 설치해주고 어린 나무모들의 성장에 좋은 조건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해주 보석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생산공정의 현대화를 실현하고 생산 능력을 확장해서 보석 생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서로의 창조적 지혜를 합치어 원료 투입의 자동 흐름선 체계와 앞선 보석 기질 멸균 방법을 실정에 맞게 받아들인 이들은 짧은 기간에 여러 개의 야외 보석 재배장들을 건설하고 생산 공정을 높은 수준에서 완비함으로써 생산성을 지난해보다 1.5배로 높였습니다.
지금 이들은 생산 주기를 줄이면서도 맛있고 영양가 높은 여러 가지 버섯을 많이 생산해서 시안의 인민들의 식생활 향상에 적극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동아시아 유술선수권 대회에 참가했던 우리나라 선수들이 17일 귀국했습니다. 몽골에서 진행된 이번 선수권 대회 여자 48kg급 경기에 출전한 김정웅 선수는 자기의 특기를 잘 살리면서 경기를 주동적으로 운영해서 맞다던 선수들을 모두 누르고 영예의 1위를 쟁취했습니다. 한편 김영권 선수는 남자 60kg급 경기에서, 리운주 선수는 여자 57kg급 경기에서 각각 2위를, 김진강 선수는 여자 63kg급 경기에서, 최영미 선수는 여자 70kg급 경기에서 각각 3위를 했습니다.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을 지지 환영해서 베네수엘라와 탄자니아 인사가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베네수엘라 통일사회주의당 안데스 지역 담당 부위원장인 제헌민족회의 의원 훌리오 차베스는 최근 조선반도에서 북과 남이 평화와 통일으로 나갈 것을 합의함으로써 전 세계를 놀려오는 커다란 사변이 일어났다고 강조하고 조선민족 분열이 다름 아닌 제국주의의 침략 정책의 산물이라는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주체사상연구소조 탄자니아 전국조정위원회 부위원장 마이나는 판문점 선언은 전쟁 위기를 해소하고 평화와 번영, 통일을 일으켜 나가는 데서 전환적 우위를 가지는 선언이라고 하면서 조선반도와 세계의 평화와 안전보장에 기여할 이번 대사변과 충격들은 김정은 각하의 숭고한 민족애와 통이 큰 결단에 의해서 마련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6.15 북남공동선언 발표 18돌세 즈음에서 영국 선근정치연구협회, 영국 주체사상연구소조, 영국 조선친선협회, 조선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한 영국연대위원회가 4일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은 우리 민족끼리를 근본 이념으로 하는 6.15 북남 공동선언은 외세 간섭이 없이 민족 자체의 힘으로 나라의 통일을 이룩하려는 조선인민의 의지를 반영하고 있다고 하면서 공동선언의 발표는 나라의 통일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위대한 김정일 동지의 불면불위의 로고의 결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남조선 인터넷 신문 통일뉴스에 의하면 6월 인민항쟁 31돌을 맞으며 전국 민정민주유가족협의회를 비롯한 각계층 시민사회단체들이 9일 서울에서 민정민주열사 희생자 범국민 추모 집회를 가졌습니다. 집회에서 발언자들은 조선반도에 새로운 평화와 통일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고 하면서 열사들의 정신을 이어 조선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실현하고 민중이 주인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싸워나가자고 호소했습니다.
이어 참가자들은 결의문을 통해 열사들의 열망이었던 자주, 민주, 민생, 평화가 실현된 통일조국을 건설하며 여기서 자기의 의무를 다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 동지당의 위협은 필승불패이다에 대한 연구토론회가 스위스 주체사상연구소조에서 진행된 소식과 조선노동당을 수령의 사상과 용도를 실현해 나가는 향도적 역량으로 인민을 위해 멸사 복무하는 진정한 어머니당으로 건설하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국제사회계가 높이 칭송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역사적인 6.15 공동선언 발표 18돌을 맞이해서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에서 삼가드린 편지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당의 새로운 전략적 노선 관철을 위한 투쟁의 불길을 더욱 세차게 지피어 올리자 이런 표지 아래 청천강 평남관계 물길공사장에서 9월의 대축전장으로 향한 대진군의 발걸음소리가 힘차게 울리고 있는 소식과 지난 15일 강남군에서 평양시 안의 구역 군들과 공장 기업소들에서 만든 이동식 비오종합 탈곡기들에 대한 판종 사업이 진행된 소식, 그리고 보리산 세멘트 공장에서 세멘트 생산 성과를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는 소식과 삼지연군을 전국의 모범군, 본보기군, 세상에 둘도 없는 산간도시로 훌륭히 전변시키기 위한 거창한 투쟁이 벌어지는 가운데 토지정리 돌격대 량강도 요단에서 토지정리 전투를 힘있게 벌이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절세위인의 고결한 애국의 세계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한생을 불타는 애국을 수놓으시며 조국의 부강번영과 후손 만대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신 위대한 장님의 혁명 생애와 불멸의 업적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청년 사업이 품을 들여 성과를 거두고 있는 안주시당위원회 일꾼들의 사업 경험 기사와 단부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는 28 직동청년 탄광 일갱 채탄 1중대 당세포위원장 곽성일 동무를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년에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4월 전원회의 정신을 높이 받들고 새로운 전략적 노선 관철을 위한 투쟁을 기백 있게 이끌어 나가는 서운군당위원회 일꾼들과 농업연구원 벼연구소 초급당위원회, 그리고 선천교원대학 초급당위원회와 강동군 봉화협동농장 농산 제1작업반 세포사업을 소개하는 기사들을 편집하고 사업의 설계가 작전가 실천가가 되는 것은 일꾼들의 본분이라는 데 대해서 쓴 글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북강조국의 내일을 위하여 오늘을 가볍게 사는 과학자들, 이런 제목으로 첨단 기술 제품인 극미량 성장 촉진제를 연구 도입한 평북종합대학 농업대학 홍선아 동무와 연구집단에 대한 이야기를 싣고, 북남 노동자단체 공동성명, 북남 노동자의 단결로 새로운 평화의 시대, 자주통일의 새 시대를 힘차게 열어나가자와 2018년 국제탁구연맹 도전급 평양 공개탁구경기대회가 끝난 소식, 그리고 동아시아 유설선수권 대회에 참가했던 우리 선수들이 귀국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황해북도의 농촌들에서 밀보리 가을이 시작된 소식을 비롯해서 각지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이 두벌농사 열풍을 세차게 일으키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자체의 힘으로 새 교사를 번듯하게 일도세운 청진시 청암구역 련진고급중학교 교직원들을 소개한 기사와 농산과 축산의 고리용 순환 생산 체계를 받아들여 그 덕을 단단히 보고 있는 숙천군 고묵농장 제10작업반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에 인류의 염원은 사회주의 사회에서만 실현될 수 있다는 데 대해서 쓴 글과 여러 나라 정당 지도자들이 탁월한 사상리론과 로스하고 세련된 영도로 주체의 혁명적 당건설 위협 수행에 불멸 공적을 쌓아올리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에 대한 경모의 정을 금치 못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역사적인 6.15 북남공동선언 발표 18돌세 즈음에서 여러 나라에서 성명을 발표하고 행사들이 진행된 소식을 싣고, 최근 남조선에서 보수적폐 청산 기운이 날로 높아가고 있는 속에 리명박 박근혜 역도에게 붙어먹던 공범자들이 줄줄이 법정에 끌려나가 절경을 치르고 있는 데 대해서 쓴 글과 피난민 문제로 뒤흔들리는 유럽동맹, 이런 제목의 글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노동신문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